산티아고 순례길에서 만난 사람들. 2화 순례자의 질문. 오리손 산장에 도착했다. 생장 숙소를 출발해서 3시간 넘게 산길을 걸어 올랐다. 피레네 산맥 중턱에 있는 산장은 별장처럼 아담하고 깔끔했다. 산하가 내려다 보이는 테라스에는 먼저 도착한 10여 명의 순례자들이 세상 편한 자세로 앉아 발 아래 펼쳐진 경관을 바라보고 있었다. 체크인을 담당하는 테리가 우리를 침대까지 안내해주고는 저녁 식사 때요, 자기 소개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하고 돌아갔다. 달랑 5분간만 물이 나오는 샤워기를 틀면서 나를 어떻게 소개할지 잠깐 생각에 잠겼다. 밥 시간이 되어 식당에 들어갔다. 순례자들 사이 빈자리를 찾아 앉았다. 식사하는 동안 눈대중으로 머릿수를 세어보니 50여 명 정도였다. 사이사이에 검은 보석처럼 박혀있는 동양인의 머리도 보였다. 한국인의 외모를 갖춘 순례자가 우리 말고도 6명쯤 더 섞여 있다는 사실이 반갑고도 신기했다. 닭고기 식사가 끝나자 자기 소개가 시작되었다. 한 사람씩 일어나서 이름과 국적, 그리고 왜 이 길을 걷게 되었는지 심정을 밝히는 시간이다. 사람들이 각자 편한 방식으로 신상털이를 했다. 프랑스, 독일, 덴마크, 네덜란드, 영국, 미국 등 대부분 코가 큰 서양인들이었다. 국제 컨퍼런스를 본뜬 미니어처 같았다. 내 차례가 되었다. My name is DJU 하고 말을 시작했다. 기차에서 알게 된 호주 사람 크리스가 저한테 묻더군요. 산티아고에 왜 한국인이 많이 오는지 궁금하다고 말이죠. 여러분들도 궁금할지 모르겠는데 사실 저도 잘 모릅니다. 사람들이 와우 하고 웃었다. 그 웃음소리는 인천공항을 출발해서 파리를 거쳐 생장까지 이틀간의 긴 여행을 하고 여기까지 온 한국인들의 행태가 신기하다는 소리 같았다. 그새 좌중에서 한국은 산티아고에 5번째로 많이 오는 국가라는 통계 수치를 인터넷에서 누가 찾아냈다.
사람들이 서로 돌아가며 놀랍다는 표정을 지었다. 나는 그들에게 제주도를 소개했다. 제주도에는 산티아고 순례길을 본따서 만든 올레길이 있다고 하자 사람들이 뜻밖이라며 의아해했다. 10여 년 전에 한국인 순례자가 손에 꼽을 정도였다는 여행기를 읽은 적이 있다. 이제는 세계 5번째로 많은 순례자를 배출하는 나라가 되었다. 한국인 순례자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이유는 뭘까? 텔레비전 어느 프로그램에서 산티아고 순례길이 몇 번 방영되어 대중에게 소개된 적이 있다. 거기에 세계 여행을 꿈꾸는 젊은이들에게 꼭 한번 걷고 싶은 로망으로 알려진 탓도 있을 것이다. 내년에는 더 많은 한국인이 올 것 같습니다. 하고 말을 마치자 좌중에서 또 웃음이 터졌다. 그 웃음의 의미가 무엇일까? 동방의 손톱만한 나라에서 줄지어 날아오는 동양인들이 반갑다는 뜻일까? 잘 모르겠다. 크리스가 내게 던진 말은 그 후로도 길에서 만난 순례자들이 가끔 묻는 질문이었다.